민입니다. 제가 오늘은 동그란 접시 만들어 볼 건데요. 출처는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네모난 접시를 만들려고 했는데 네모난 접시는 너무 간단해가지고 제가 동그란 접시를 만들려고 하는데 동그란 접시도 간단하긴 간단하거든요. 먼저 예시로 보여드리자면요. 잠시만요. 핀셋을 가져와서 보여드려요. 네, 이건 제 작업 상자인데 여기가 다 DIY에 들어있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핀셋을 꺼내서 활용할게요. 핀셋 여기 있다. 여기에 핀셋이 있네요. 핀셋 여기 있다. 자, 이제 집게를 이용하여서 보여드릴게요. 아니, 핀셋을 이용하여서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밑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위에는 좀 파여 있어요. 이걸 좀 면봉을 사용해서도 했는데요. 면봉은 그렇게 필요하지 않고요. 그냥 면봉은 모양 잡기에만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모양 제대로 잡히신 분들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모양이 잘 안 잡혀가지고 면봉을 사용해가지고 좀 눌러가면서 가생이를 그러면서 했는데, 네, 일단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준비물, 클레이 아무거나 상관없고요. 천점이나 하티 그런 거가 더 좋을지도 몰라요. 그리고 본드는 아주 중요해요. 그리고 물풀이나 그런 것도 괜찮은데 물풀이랑 본드 둘 중에 하나 해주세요. 둘 다 있으셔도 되고요. 네, 그 다음에 저는 물풀은 뚜껑을 활용하기 위해서 쓸게요. 그 다음에 면봉, 밀대, 혼자 털어. 그럼 좀 이따 해요. 좀 이따 해요. 네, 엄마가 이불을 털자 그래가지고. 네, 일단 밀대로 밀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밀어주세요. 그 다음에 본드랜다. 물풀 뚜껑으로 눌러주세요. 네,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요. 이렇게 된 거를 좀 모양을 잡아주실 건데요. 이게 아무 뚜껑이나 상관은 없어요. 이게 이제 모양을 잡아줄게요. 이것도 활용해가면서 하시면 더 좋아요. 이게 움푹 파진 거를 연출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별로 끈적끈적하지 않거나 오래된 클레이나 그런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굳지 않고 그런 거. 왜냐면 새로 산 거는 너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굳어요. 저는 저번 주 금요일 정도에, 금요일이란다. 저번 주 월요일 날에, 아니구나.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사가지고 사용하는 건데, 이렇게 모양도 잘 찍히고 밀어지는 것도 잘 돼요. 그런 거 사용하시면 좋고요. 네, 일단 모양을 잡아주세요. 자, 안에를 눌러주세요. 면봉을 활용하셔도 돼요. 제 준비물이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여러분들이 창의적으로 준비물을 추가하셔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출처는 모릅니다. 그냥 사각 접시 만들다가 그거는 동영상을 보고 있는데 그거 만들다가 그냥 생각나가지고 아 이거 만들어 봐야겠다 동영상 찍자 그렇게 생각돼가지고 만든 거고요. 네, 이렇게 안에가 움푹 파져있게 연출이 됐으면요.
이거 남은 클레이 판에 민 거를 본드 뚜껑을 활용해가지고 해주세요. 이게 안 나온다 싶으시면 면봉으로 여기를 좀 눌러주신 다음에 톡톡톡 하면은 여기가 나와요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잠시만요. 이게 본드가 나와요. 나와가지고 여기다가 본드를 발라서요. 본드를 더 발라야겠어요. 본드를 발라가지고요. 본드를 바르신 다음에 붙여주세요. 책상에 묻었으니까 다행이다. 근데 이렇게 붙여주시면 성공입니다. 자, 이제 건조시켜주시면 되는데요. 잠시만요. 휴지가 방에 있어가지고 그냥 터는 수밖에 없어요. 네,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모양이 틀어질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요. 그래서 여기를 좀 더 잡아주시거나 그러시면 좋아요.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톡톡톡 찍어주시면서 잡아주시면 완성이고요. 이렇게 뒤에도 디테일하게 나와 있고요. 앞에 여기 위에 부분도 좀 툭 튀어나와 있어서 이거 건조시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건조를 시킬 건데 칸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건조를 시킬게요. 자, 여기에 건조를 시켜줍니다. 이렇게 건조 중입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이 통은 다이소에서 구입했고요.
이게 되게 다이소에서 되게 좋은 점이 미니어처 용품을 많이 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있는 용품 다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. 서울 다이소인가? 거기서 샀어요. 어쨌든 이렇게 준비물 쓴 건 다 넣어줄게요. 네, 이렇게 초간단으로 접시 만들어 봤는데요. 이게 되게 쉽죠? 이게 본드가 없어도 되고 그래서 쉬운 것 같아요. 제가 다음에도 좀 쉽게 쉽게 그릇 만드는 거나 그런 거 알아봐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